아니, 나 궁금합니다. 대학교 1학년님들 17학번이 MT 온다고 하면 괜찮아요? 같이 밥 먹는 거 정도는 괜찮잖아.
둘이서요? 아니, 너무 놀라나? 다시 물어볼게요. 둘이서요?
지금도 놀랐어 당신. 아 잠깐만, 우리 방송 시청자 나이 좀 조사 좀 해볼게요. 본인 나이 좀 채팅창에 써볼래요? 08년생? 21, 24, 20, 19살, 20살, 21살, 23살. 진짜 극과 극이네. <laughs> 저번에 말한 그 28살 이모요. 이모 내후년이면 계란 한 판이네요. <laughs> 아니, 나도 이제 슬슬 웃을 수가 없다. 저도 20살, 21살 때는 막 계란 한 판이네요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저도 내년이면 이제 27이거든요. 이 업보를 이제 다시 받을 준비를 해야 돼. 조진 것 같아요. 나 복학하면 24학번인데. 나도 복학하면 <laughs> 24학번였어. 나 17학번인데. 나 졸작 23학번이랑 찍어야 돼. 새내기랑 7살 차이라고? 아, 얼마 차이 안 나네. 아, 정신 차려. 17년도에 들어가서 24년도 2월에 졸업하냐고요? 아니요. 24년 2학기에 복학을 하니까 25년도 2월에 졸업이죠. 이게 4년제면은 그래도 군대 갔다 오니까 이해하거든? 2년제라 문제야. 심지어 3년제로 바뀌었어. 근데 그 더 웃긴 게 뭔지 알아? 몇 학년이세요로 물으면 걔네는 3학년이라 할 거 아니야. 나 2학년임. 나 이제 복학생 형들의 마음을 이해하겠어. 1학년 때는 복학생 형들 마음을 이해 못했거든요. 아니 그냥 눈치껏 빠지면 되는 거지, 굳이 학년이 그렇게 상관이 있나 하는데 막상 내가 그 입장이 되니까 살짝 부담스럽네. 그 형들도 7살 차이가 나진 않았잖아. 언니 MT 가실 건가요? 아니 나 궁금합니다. 대학교 1학년님들 17학번이 MT 온다고 하면 괜찮아요?
야, 그만둬. 양심 어디 갔?
7살 차이라니.
세상이.
거리는 둘. 17 기준이니까 10학번 형들 생각해보라고? 오케이, 안 갈게요. 깝쳐서 죄송합니다. 안 갈게. 아, 눈치가 너무 없었네. 내가 20살 때 초6이라고? 24학번이? 구라치지 마. 어떻게 그렇게 돼? 아닐걸? 진짜로? 내가 술 마시고 막 학교 듣고 대학교 입학했을 때 20살이잖아, 그죠? 그때 지금 24학번 애들이 초등학교에서 수학 익힘 채풀 초등학교 6학년이라고? 내가 MT를 가면은 내 앞에 24학번이 진짜 안 가야 되겠다 이거. <laughs> 여러분들은 안 간다고 하고 몰래 갔다 오는 브이로그 찍어야지 했는데 진짜 안 가야 되겠다 이거. 아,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? 아니
삼촌.
05년생 대학교 1학년으로 입학하는데 디스코드가 된다.
아, 여보세요?
예, 안녕하세요. 내년에 대학교를 갔어요, 본인이.
네.
OT를 가. OT에 17학번 선배가 왔어요.
네.
그렇게 크게 신경 쓰여요? 불편하거나?
17학번이요?
<laughs> 아니, 왜 목소리 톤이 바뀌죠?
아니, 아, 제가 제대로 들은 거 맞아요? 17학번이요?
아니, 왜 놀라요?
저희 학교 선생님들 중에서 저랑 7살 차이 나는 <laughs> 선생님이 계세요.
아니, 그래서 불편하냐고.
불편할 것 같은데요?
<laughs> 왜 편하게 못 지내요? 왜 7살 차이가 맞나 그렇게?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조선시대 안다고 같은 세대인 거 아님? 가서 너 이성현 몰라 시전해? 너 여모남심 몰라? 무슨 개소리예요. 여모 낭심이요? 그게 뭐예요? 어디 신체 부위 이름이에요? <laughs> 자퇴할까? 아, 근데 나이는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해요. 20살 되자마자 우리 학교 들어온 경우가 많이 없어. 그렇게 내가 군대 가기 전에 졸업을 했었어야 된다니까. 진짜 구라 안 치고. 에타에 물어보자고 17학번 어떤지. 일부러 유도신문으로 야 17학번 좆같지 않냐? 2년제 때 다니던 새끼 갑자기 왜 복학한다고 지랄. 같이 MT 가는 거 개띠껍네. 그럼 댓글에 선배님 가셔도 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술자리 참석하시나요? 아, 근데 술자리는 가도 되지 않아? 솔직히 좀 추할 수 있으니까 내가 MT 양보할게. 안 갈게. 솔직히 유튜브 각 나오면 갈게. OT? 어차피 못 가. 나 2학기 복학이라 그때 어차피 나 학교에 없어. 1박 2일로 놀러 가는데 끼는 건 좀 그런데 개강 파티랑 종강 파티까지는 어때요? 아, 나 근데 이 정도로 생각할 줄은 몰랐거든? 나는 솔직히 여러분들이 드립 치는 줄 알았어요. 아, 왜냐면 나는 사실 여러분들하고 나이 차이 그렇게 크게 안 나는데 나이 차이 사람들이 그렇게 크게 안 느끼겠구나 싶었어. 나는 개인적으로. 지금 20살인 사람 디코 돼요?
안녕하세요.
아유, 안녕하세요. 1학년 다녀봤죠?
간호학과인데,
간호학과면은 좀 높은 학번에 그렇게 크게 부담 없겠다 그러면은.
아, 그게 좀 있긴 한데, 아, 17은 좀 그렇지 않나.
그니까 부담 없다면서요 방금까지.
18까지는 그래도, 아, 좀 많구나, 나이가. 근데 이제 17은 학교에 지금 왜 다니지? 뭐가 있었나? 약간 이런 생각이 들죠?
17 MT랑 OT 가는 거 에바다?
아임그라운드 이런 거 할 때 이름 안 불릴 수도 있는. <laughs>
오케이, 거기까지 가면 눈치 없다고 나도 생각해. 근데 개강이나 종강 파티는 가도 되지 않나?
낄 순 있죠.
낄 수는 있다.
딱. 네.
그러면은 개강 파티 하러 딱 왔는데 17학번에 딱 들어왔어요. 본인 테이블이 빈자리가 한 자리 남고 옆 테이블이 한 자리가 남았어. 이 17학번 본인 테이블 빈자리로 왔으면 좋겠다? 아, 좀 옆 테이블로 갔으면 좋겠다?
근데 이제 모르는 사람이면 내 옷을 살짝 이제 옆자리에 딱 두고 <laughs> 기도를 하는.
모르는 사람, 모르는 사람.
<laughs> 아, 여기는 안 앉았으면 좋겠다. 상처 안 받으셨죠?
같이 밥 먹는 거 정도는 괜찮잖아.
둘이서요? 아니, 너무 놀라나? 다시 물어볼게요. 둘이서요?
지금도 놀랐어 당신. <laughs> 혼자 밥을 먹고 있었어. 근데 이제 17학번 친구가 와가지고
아, 근데 제가 MBTI가 I인데. <laughs>
24학번이 와도?
그러면 뭐, 밥 사줄까?
그 17학번이 와가지고 어 후배님 안녕하세요 이랬어.
<coughs> 아유, 아, 예, 예, 안녕하세요. 예, 맛있게 드세요. 이러고 이제 저는 이제 앞에 핸드폰 두고 하던 식사를. 아, 근데 이거는 또 저만의 의견일 수도 있죠.
식사 아니고 진지.
식사 진지 뭐냐? 뒤질래 그 정도는 아니에요.
그럴 수도 있겠네요. 아, 이게 생각을.
뭘 그럴 수도 있어.
선배 혹시 나이가, 아니, 춘추가 어떻게 되세요?
춘추는 우리 삼촌한테도 나 아직 안 그래요.
내년에 복학하는 20학번인데 MT 가기 좀 꺼려짐.
아니야, 너가 꺼려지면 어떡해. 너는 가도 돼. 너가 가야 돼. 네가 꺼려지면 난 안 된다니까. 우선 내년 2학기에 브이로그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<laughs>
언니 커피가 센가요? 인생이 센가요?
물론 커피가 너 어디 사냐? 모르겠네. <laughs> 웃지 마라. 근데 말은 이렇게 해도 솔직히 가면은 다 재밌게 놀아줄게요. 막상 제가 복학하잖아요. 잘 놀러 댕겨요. 아, 갑자기 동기들 보고 싶다. 잘 지내고 있을란가? 아, 너 마음 많은 24학번!